와. 아, 코치님, 뛰지 마요, 뛰지 마. 아, 가버렸어. 아, 제가 저렇게 빨랐나? 아, 어디 갔어요?
월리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와, 탈출범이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니?
대박이다, 얘. 아, 진짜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봤네. 와, 진짜 이거 봐.
월리야, 도망가면 어떡해.
야, 너 이렇게 빠른 애였어? 아, 근데. 진짜. 아, 힘들어. 월리야, 다시 가자. 너 아직 점심시간 아니야. 아, 나 미련을 못 버려. 와.
이러니 살쪘단 소리를 계속 듣지. 자, 심기일전하고 다시 한번 도전하는데요.
오.
성공!
아, 쟤 또 절로 가요. 거기 닫았지롱, 못 가지롱. 야, 빨리.
오늘은 지영 씨도 양보할 마음이 없습니다.
어. 쟤 성질 부리는 거 봐.
지영 씨, 마음이 약해질까 코치님께 부탁한 건데 역시 잘한 것 같네요.
오. 멋있어요.
연속은 한번 지영 씨가 해보실래요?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제가 나중에 계속 혼자 해야 되니까.
이번엔 지영 씨 차례. 장애물을 연속으로 뛰어볼 건데요. 사실 한 달 전엔 이것도 식은 죽 먹기였다는 월리.
더 저쪽으로 다. 네.
그 감각을 아직 기억하고 있을까요? 일단 월리에게 동의를 구해봅니다.
아. 서운해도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운동. 야, 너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같이 잘해보자. 풀렸다, 풀렸다.
오, 귀를 보니 삐진 건 풀린 것 같네요.
한번 같이 날아보자.
한 달 만에 맞춰보는 호흡. 과연 지영 씨와 월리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월리 걸음에 맞춰 도약하는 지영 씨. 그리고 지영 씨와 호흡을 맞추는 월리. 두 번째 장애물까지 가뿐하게 성공.
오, 됐다, 됐다. 아, 힘들어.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어? 아, 부탁이야, 한 번만. 할당량을 해야지. 마지막 한 번, 화이팅! 아, 마음을 연 게 아니었나? 한 번만. 잠깐만. 야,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와, 야, 칭찬, 칭찬. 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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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 옳지.
말을 다루는 것뿐만 아니라 말 관리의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는 지영 씨. 사실 운동시키는 건 하나도 신경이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월리가 차라리 큰 말이었으면 제가 좀 수월했을 거예요. 근데 한국에 이렇게 작은 말이 없다 보니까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말은 말인데 반려하고 큰 말이랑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저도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서 월리랑 깊이 있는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며칠 후
가자, 월리야. 가자, 가자. 씻으러 가자.
월리가 운동보다 더 싫어하는 목욕 시간.
오케이, 씻을 준비하자.
아무래도 월리는 오케이가 아닌 듯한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지영 씨는 준비물부터 꺼냅니다.
이게 원래 말 샴푸가 따로 있는데 원래 눈이 충혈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이제 눈 충혈 같은 거 안 되는 개 샴푸. 강아지용 샴푸. 말 샴푸는 월리한테 좀 세더라고요. 이건 작은 말용.
물기를 털어내거나 털을 관리하는 데 사용하는 물건들도 필요합니다.
빨리 가자. 빨리 씻어야 돼. 버티지 마. 다쳐.
월리 고집이 보통이 아닙니다. 하지만 1년쯤 이런 상황을 겪다 보니 지영 씨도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자, 일단 먹고 시작할까? 뇌물이다. 좀 앞으로 조금만 더 와봐.
그런데 오늘은 영 통하질 않는데요. 버티기 작전 들어가는 월리.
알겠어.
당근으로 유인해봐도 안 먹힙니다. 어르고 달래는 모습이 꼭 3살짜리 애 키우는 거랑 다를 바가 없는데요.
왜 이렇게 버텨? 예씨. 야, 샤워 호스 저기 있단 말이야. 월리야, 따뜻한 물로 해줄게. 너무 춥지 않게.
말은 사람보다 체온이 높고 뛰다 보면 열도 올라 찬물로 샤워하는데요. 하지만 월리는 체구도 작고 훈련도 하지 않아서 따뜻한 물로 씻긴다고 합니다.
시원하지? 빡빡 긁어줄게. 오구 시원해, 오구 시원해. 어? 오구 시원해.
시원하지? 깨끗해진 것 같다. 물 따뜻해서 좋지?
혹시 월리를 씻길 때 주의해야 할 게 있나요?
원래는 뭐 그렇게 타는 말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작아서 그냥 강아지 씻기듯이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오늘 그럼 큰 말들은 어떻게 시켜요?
원래 이제 발부터 해서 심장이랑 먼 곳부터 샤워시켜요. 운동하고 나서 씻으니까 갑자기 이제 심장에 무리 가지 않게끔 심장에서 먼 곳부터.
원리는요?
원래는 운동을 잘, <laughs> 원래 이렇게 사람이 탈 정도로 운동을 안 하니까 그냥 강아지처럼 살살.
이렇게 한번 목욕시킬 때마다 1시간은 좋게 걸린다는 지영 씨.
아이고, 허리야. 허리 너무 아파. 고생했어. 힘들다. 응? 너가 아니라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욕심내지 마. 아이고, 이뻐라. 어? 냄새도 좋아졌어. 응? 아이고, 시원해.
말은 씻기는 것보다 닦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얘네 잘 안 말리면은 이제 물때처럼 피부병 오기도 하고 감기 걸려요. 지금 저보다 더 열심히 닦고 있어요. <laughs>
지영 씨가 아침부터 이렇게 월리를 때 빼고 광내는 이유가 다 있다고 합니다.
월리 데리고 어르신들 만나러 데이케어센터 가요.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었으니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좋아하시겠죠?
아, 임무 완수. 와, 나 고생했다고 뽀뽀해주는 거야?
지영 씨와 월리가 치유봉사를 할 노인복지시설입니다.
다행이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색동옷까지 챙겨 입은 월리.
대각선으로 가. 아, 귀를 움직여야 되는구나.
오늘 월리가 만날 어르신들은 혼자서는 일상생활하기가 힘들어 센터에서 일정 시간 보호를 받고 계신 분들인데요.
작년에 한번 월리와 함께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때의 기억이 좋으셨는지 어르신들이 앵콜 요청을 하셨답니다.
이제 작은 말이 저희 센터에 놀러 왔는데 보이세요, 왼쪽에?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박수 쳐주시면은 윌리가 오면서 저희한테 인사해 줄 거예요. 박수 쳐주세요. 윌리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와. 아이고, 눈 빠지셔. 와, 월리 왔다. 와, 옷을 입고 왔어요. 와, 너무 이쁘죠? 와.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다 뵀죠? 네. 이제 어르신들 뵈러 한 번 더 놀러 왔고, 일단 월리 인사 한 번 어르신들께 드릴게요. 월리 인사. 월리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작은 말이에요. 이게 다 큰 말이고 지금 2살 정도 됐는데 사람 나이로 한 5살, 6살 정도 돼요. 약간 손자, 손녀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5살, 6살 정도.
우리 작년에 보여준 개예요?
네, 그 친구인데 지금 겨울이라 겨울털이 나서 좀 통통해졌어요. 할머니! <laughs>
지영 씨 외할머니도 계셨네요.
할머니가 한번 보여줘. 어떻게 만지면 되는지. 이렇게 어떻게 만지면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
익숙한 듯 할머니께서 당근 주는 시범을 보이십니다.
없어, 없어, 너 줄 데 없어, 내가. 아이고, 이쁘라.
<laughs> 바로.
참말로 이쁘다.
더 달라고. <laughs>
요리 와, 요리 와, 요리 와. 옳지, 이거 먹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할머니도
손에 쫙 펴서. 네.
옳지. 아이고, 착해.
네. 털이 기니까 지난번보다 더 귀엽죠?
그러니까.
<laughs>
월리도 자신에게 쏟아지는 관심이 좋은지 애교가 폭발합니다.
그 말이 개랑 고양이 다음으로 사람이랑 제일 교감을 많이 하는 동물이라 이제 사람의 감정을 잘 헤아려요. 그래서 이뻐해 주시면 다 알아요.
호강하십니다.
월리를 손주대하듯 하는 어르신들. <laughs> 그렇게 예쁘세요?
아유.
또 애기 만지는 것 같아. 이쁘고 사랑스러워요.
너무 귀엽고 아름다워서 내가 참 행복을 느꼈다고 그런 말 본다. 행복하고.
동물 치유라는 것들이 아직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 유럽에서는 동물 치유가 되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사업 중에 하나예요. 월리가 옴으로 인해서 장애인들이나 발달장애인들 이런 분들이 그리고 특히 어르신들도 많이 효과를 본다라는 증명이 되고 있고 저희도 그런 연구 결과 보고서를 따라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너무 좋다라는 것들을 알게 돼서
이제 어르신들한테 맞춰서 천천히 걸을 거예요. 그럼 왼손 잡고 오른손 짧게 잡고 같이.
할머니 속도에 맞춰 나란히 걷는 월리. 월리의 진가가 여기서 드러납니다.
월리는 이제 어르신들 가는 방향으로 따라갈 거예요. 먼저 가주시면 돼요.
아이고, 잘 산다.
워, 워.
그만.
여기를 잡고, 여기 가까이 잡고, 예.
예쁘다. 쪼랑마라.
자, 같이 가실게요. 응. <laughs> 마차 타신 것 같다, 마차. 마차 타셨다, 우마차.
아이고, 나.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돈을 좀 가져왔으면 한 푼 줬으면 좋겠네.
아이고.
어? 아이고, 진짜네.
돈 주셔서 뭐 하시게요?
아이고, 말 막 먹여야지.
아, 먹이게.
그럼.
아이고, 그렇게 예쁘세요?
너무 예쁘다. 나 이렇게 쪼랑말은 너 처음 보네.
너가 할매하고만 찍지 말고 나하고도 한 번만 찍자. 냄새 맡는 거 아나 봐. 야, 자꾸 저 할매한테만 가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 것도 보내줘요.
네, 알겠어요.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말은 통하지 않지만 월리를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특별한 경험. 어르신들은 이 경험을 오래오래 기억할 겁니다. 그리고 지영 씨 역시 이 행복을 오래오래 누리고 싶은데요.
한국에서 아무래도 이제 강아지와 고양이와 같은 애니멀 테라피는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데 말을 소재로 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잘 아는 분야인 승마 그리고 말을 소재로 이런 애니멀 테라피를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말이 사람에게 주는 좋은 영향력을 굳게 믿고 있어요. 월리야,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앞으로 잘해보자.
어느 날 지영 씨의 인생 한가운데로 뛰어든 월리. 지영 씨의 세상에 또 다른 세상이 열렸습니다.
하는 기분이 어때? 좋아?
월리와 함께 느끼지 못했던 감정을 배우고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해내고 있다는 지영 씨.
월리야.
월리와 함께 내딛는 모든 걸음을 응원합니다.